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부권 최고녀 뻔뻔한 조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백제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백제 오감 만족 체험을 하러 여기 공주로 나왔어요. 근데 저도 백제 이야기는 중고등학교 때 역사 시간에밖에 배우지 않아가지고 잠시 잊고 있었다가 저도 한번 다시 새록새록 기억 낼 수 있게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랑 가시죠. 첫 번째로 온 곳은 전파의 창이라고 어, 여기서 영상 관람이 가능하다는 곳인데 여기 보세요. 바닷길을 열어 이웃 국가들과 활발하게 교류했던 백제, 중국. 그럼 감상하러 들어가 볼까요? 어떡해요? 이거? 영상 스타트. 다음은 창조의 창이에요. 익살스러운 표정의 이미지타를 직접 쓰고 백제인들은 어떻게 춤을 췄을지 상상해 볼까요? 어, 잘 돼 있다. 우와. <laughs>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따있는 거야?
Nope.
<laughs> 이게 뭐야?
색칠, 저기서 색칠하는 것 같은데요?
아, 색칠.
저쪽 가면은
아, 색칠. 여러분들 색칠 한번 해볼까요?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색칠 공부 많이 했는데 저 꽤 잘했었는데 지금 잘할 수 있을까요? <laughs> 무슨 색깔을 넣어야 되지?
색칠 공부하면 좋은 게 뭐냐면요, 잡생각이 없어져요. 저 요새 머리가 너무 아픈 일들이 많아서 색칠 공부 안 그래도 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한을 풀고 있네요.
와우.
백제 사람들이 살았던 곳인가 봐요. 이런. 어, 저 이런 그림이 낯설지가 않아요. 저 이렇게 대궐에 살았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비밀의 창에 왔는데요. 비밀의 창은, 어, 무령왕릉의 비밀이 깃든 판타지 공간이래요. 그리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제가 한번 들어가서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와, 되게 어둡고 여기 보시면 야광, 야광인 것 같아요. 야광 스탬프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 어두운 데서, 어, 여기 있다. 이렇게 야광 스탬프가 있어요. 이렇게 야광 스탬프가 찍혔어요. 어, 확실하게 보인다.
음, 네.
그쵸? 신기하다. 야광 스탬프예요. 여기 한번 둘러볼까요? 되게 신기한 것들이 많아요. 아, 저기까지 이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긴 사실 거울이죠? 아, 신기하다. 거울이 엄청 날씬해 보여서 기분 좋네요. 어, 다음은 교류의 창이에요. 그 옛날 동아시아 바다를 누렸던 천하무적 백제 해군이 되어볼까요? 제가 한번 들어가서 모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공을 던져 게임을 시작하래요. 레디? 한번 해볼까요? Go! 맞추면 될까요? 야! 오! 오, 어, 이거 스트레스 풀리네? 야! 죽어. 야! 야, 너도 죽어. 안 죽었어요. 어, 죽었다. <laughs> 오, 야! 죽었어. 야. 오! <laughs> 제일 됐어. 성공! 근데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네요. 어, 재밌네. 이게 저랑 제일 딱이었던 체험인 것 같아요. 이거 뭐 놀이방인가? 어, 편하고 좋네요. 네, 다음은 놀이의 창이에요. 놀이의 창은 백제인은 탁월한 미적 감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 아시나요? 마음에 드는 문양을 탁본으로 만들어 보세요. 자, 가서 만들어 볼까요? 아, 우아하고 세련된 백제 문양. 오, 이런 문양들이 있어요. 탁본 순서. 탁본 순서 보실까요? 인쇄판 위에 종이를 올려놓으세요. 그 다음에 고정한 뒤 색을 칠해주세요. 살살 떼어내면 나만의 탁본 완성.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살살 떼어내면 나만의 탁본이 완성. 어때요? 그럴싸해요? <laughs> 어, 다들 이렇게 하셨네요. 제가 못한 건 아니에요. 다른 분과 비교해볼까요? 이게 훨씬 낫지 않아요? 아! 창작의 창이라고 이렇게 백제인의 춤과 노래, 백제 미마지탈을 보고 있어요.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창작의 창. 아세요 여러분? 천사백 년 전에도 한류가 있었다는 사실이 있대요. 미마지탈 체험하기 있는데요. 이건 금강, 가루라, 취요종, 오공, 사자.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 도깨비같이 생긴 금강이에요. 꺼내서 체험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어때요 여러분? 잘 어울리나요? <laughs> 저거 제일 써보고 싶긴 하네요. 사자, 라이언. 어, 혹시 사자. 네, 저 오늘 백제 오감 체험관에 와서 다양한 체험들을 많이 해봤어요. 제가 체험을 하면서 느낀 거는 부모님들과 아이들이 같이 와서 체험하면 좋을 것 같은 다양한 체험관과 전시장이 있었어요. 그리고 잊고 있었던 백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봐서 저에게는 되게 유익한 하루였어요. 어린이분들이랑 엄마분들이랑 아빠랑 주말에 오셔서 재밌는 놀이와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오늘 중부권 최고녀 뻔뻔한 조이는 백제 오감 만족 체험 잘하고 유익한 하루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